여기는 임실군 성수면 성수산 안에 있는 상이암 절입니다. 여기는 뭐하는 곳으로 유명하냐면 태조 이성계 왕께서 기도를 드리고 하는 장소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장소라고 해서 왕의 기도터라고도 불리운답니다. 지금 이제 상이암 절에 왔는데 안개가 자욱하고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 살짝 미끄럽, 미끄럽긴 하지만 경치도 좋고 어, 날씨 좋은 봄날 한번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휴일이라서 이렇게 왔는데 어, 날씨 좋습니다.